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공감 시니어 기자 송만식입니다. 오늘은 정관복지관 직원 여러분들께서 독거 노인을 위한 설밥상을 준비하는 특별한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여 봉사 현장 취재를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현장 소식을 최영숙 기자님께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정관공감 시니어 기자 최영숙입니다. 복지관 문을 들어서니 벌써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요. 민족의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홀로 계신 어르신들을 위하여 특별한 선물을 전 직원의 봉사로 정성을 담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가볼까요? 자, 두 분이 콤비가 잘 맞네요. 이거 무슨 전입니까?
이거 명태전이요.
명태전.
그거는 내가 집에서 사온 거.
지금 원래 소원 뭐예요?
장가 가겠습니다.
와. 어른들한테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네.
아, 진짜 약속했어요. <laughs>
시집 가도 되겠다, 진짜. 시집 가서 이런 거 하지 마.
아니, 종류가 참 다양하네요.
네, 2022년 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정관노인복지관 전 직원들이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전사종과 떡국을 준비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어르신 한 분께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떡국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어서 훈훈한 명절이 될 것 같습니다. 경로식당이 운영될 때는 직접 이렇게 조리된 명절 음식을 나눌 수가 없어서 안타까운 마음이었었는데 경로식당이 휴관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렇게 직접 조리한 음식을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임인년 새해 어르신들 모두 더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활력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저희 정관노인복지관 모든 직원들이 마음 모아 빌겠습니다. 행복한 설명절 보내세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너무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네.
집에 돌아가셔서 어르신들한테도 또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아, 당연하죠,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습니다.
네.
지금 즐거워서 막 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너무너무 즐거워요.
지금 어르신께 이걸 갖다 드리는 마음이 어떨까요?
아, 사실 저희는 조금 이따가 배달을 갈 건데 오늘 지금 너무 따끈따끈할 때 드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빨리 식기 전에 얼른 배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관복지관의 훈훈한 미담을 소개해 주신 최영숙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모두 코로나와 오미크론 방역에 힘쓰고 활기찬 날들을 기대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정관공간 송만식 기자였습니다.